오늘 이분은 협곡으로 가자. 협곡이 맞다. 아닌가? 마카오톡 할까? 아, 뭐하지? 아씨, 다른 걸 해볼까 좀? 나도 뭐 만들까 여러분들? 이게 나도 얘기할 게 있었어 여러분들이랑. 트위치 때부터 좀 고민했던 건데 룰렛을 만들까 나도 생각을 하기는 했었거든? 근데 내가 무슨 룰렛을 만들어야 할까도 고민이었어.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될까? 무슨 룰렛을 넣어야지 여러분들도 재밌고 나도 재밌는 그게 될까? 계획만 하면 바로 가능하다고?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딱 짰어. 와 씨발 이거 존나 재밌겠다 했는데 여러분들 딱 봤을 때 아씨, 이걸 누가 돌려? 이 돌릴 이유 없는 누가 돌려? 이러면은 이제 다른 거지. 이십사 시간 영 점 영영일로 해놓고, 아 무슨 영 점 영영일이에요. 영 점 영일로 해도 나는 하지. 나머지도 뭐 해야 될 거 아니야. 식대? 아 근데 식대 재밌겠다. 뭐 하시는 분들일까? 나 그게 제일 궁금해. 그 식대를 하잖아. 그러면은 뭐 하시는 분들일까가 난 제일 궁금해. 그냥 똑같은 평범한 사람이겠지? 하면서 그렇게 만나는 것 같은데. 커대는 뭐예요? 커피 데이트? 그냥 카페? 그러면 식사 안 하고 그냥 카페에서 얘기 나누는 거예요? 근데 그거를 또 방송 텐션으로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. 그냥 뭐, 아, 몇 살이세요? 아, 뭐 제 방송 뭐 언제부터 보셨나요? 뭐 이런 얘기를 해도 괜찮다는 거잖아. 그래, 식대, 커대, 방세? 아, 씨발 내가 남캠은 아닌데? 일단 뭐 하는 거 뭐 해봐. 이십사 시간, 사십팔 시간 이게 끝 아니야? 공겜, 똥겜, 켜낭? 아 근데 진짜 미안한데 공겜은 빼주면 안 돼? 공겜은 쪼끼 조금 진짜 에반데. 절대 안 돼. 무조건 넣으라고. 이발. 공포게임 켜낭, 똥게임 켜낭. 근데 똥게임은 뭔데? 병맛게임? 아 막 뭐 그 나 그거는 봤어. 이거 이거 하는 거 이거 이거 어떤 곰돌이가 씨발 의자 앉아가지고 케이크 처먹는 거 그거. 올리업, 점프킹, 알테포. 아 그거는 씨발 너무 길어요. 그거는 똥게임이 아니야. 내 생각에 그거 켜낭하면 내 생각에 나 방송 못 꺼. 금방은 아니더라도 여섯 시간? 열두 시간 내로는 깰 수 있는 걸로 가야지. 올리업 점프킹 하면 나 뒤져요. 켜낭은 말고 여섯 시간 고정? 아 오케이. 그럼 여섯 시간 제한 대신 일찍 끝내면 일찍 끝내는 걸로? 아 오케이 오케이. 아 그러면 뭐 인정이지. 위와 동일. 나쁘지 않네. 여기서 더 넣을 거 뭐 있을까? 똥겜 여섯 시간은 정신병 걸리겠노. <laughs> 뽑은 사람 원하는 게임 해주기? 아 대신 조건을 걸어야 돼. 뽑은 사람 원하는 게임 해주기 대신 내가 깔려있는 게임이어야 돼. 이건, 이거는 인정? 팔굽혀펴기 스쿼트요? 스쿼트? 근데 나 할 말이 있어. 팔굽혀펴기랑 스쿼트 할 수 있거든? 근데 게임 중에 하면 유튜브 각이 안 나와. <laughs> 아니 이게 유튜브 각 뽑을 때는 이게 좀 에바예요. 이게 푸시업 하면 그 그거지. 어.
게임 중이면 매니저님이나 누가 개수 정리하고 게임 끝나면 해야죠. 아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오늘 오버워치 세 시간을 해. 그래가지고 유튜브 각이 딱 뽑혔어. 그래서 아, 오늘 오버워치 끝. 그동안 쌓인 푸시업과 스쿼트를 다 몰아서 하는 거야? 아, 나 그러면 돼. 그거는 괜찮아요. 그거는 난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본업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본업이 물론 생방송이기도 하지만 유튜브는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. 유튜브 각을 딱 만들어 놓고 이제 다 끝난 다음에 아, 오늘 스쿼트랑 뭐 푸시업 몇 개 왔나 볼까 했는데 한 백오십 개. 그럼 이제 아, 근데 본업이 유튜브인 이유 딱 설명드릴게요. 아직까지는 생방송 수익이 유튜브 수익을 안 따라와. 만약에 <laughs> 생방송 수익이 유튜브 영상을 따라간다. 그럼 나는 장난하나. 그냥 푸시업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지. 그럼 딱 이 정도? 자, 계산, 계산해보자. 데스윙크 삼십, 그럼 총 구십, 사 퍼센트, 사 퍼센트, 일 퍼센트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거, 이거를 이제 일 퍼센트로 맞추면 되잖아. 식대, 커대 모두 나가면 안스님이 계산하시는 건 아시죠? 아, 아 그러면은 커피를 어디서 먹을지 식사를 어디서 할지는 내 맘이, 내 맘인 거야? 아니 씨발 막 신라호텔 막 그런 데 가버리면은 에바잖아요. 아, 내가 뭐 솔직히 김밥 천국은 아니더라도 고깃집, 그래 소고기집 그 정도는 내가 씨 있는데. 근데 가는 거는 나도 들었어. 가는 거는 내가 가는 거래. 가는 거는 내가 가는 건데 먹는 거를 이제. 근데 나 진짜 먹는 거 회 이런 거 진짜 안 먹는데 괜찮을까? 바다에서 자라는 거 싹 다 안 먹고요. 뭐 버섯 별로 안 좋아하고 고기도 막 엄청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. 피방 데이트는 없냐고? 피대? 아, 피방 가서 뭐 같이 오버워치 빠른 대전 돌리기? 신기하긴 하다 피대. 야, 근데 피대랑 식대랑 똑같은 거 아니야? 뭐가 다른 거임? 똑같이 만나가가지고 서로 인사하고 그냥 말하고 사진 찍고. 아, 근데 이제 막 그런 건 안 되지. 같이 경쟁전하기, 뭐 버스 태워주기 이런 거는 저는 좀 에바입니다. 근데 뭐 예를 들어 롤 일반 게임 같이 해주기, 롤 칼바람 빠른, 빠른 대전 뭐 이런 거 하기. 아, 그런 거면 나는 뭐 충분히 하지. 괜찮은 듯 겜비니까 보라를 하고 싶은 겜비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 피대도 놓겠습니다. 피대. 에버랜드 데이트는 없냐고요? 진짜 죄송한데 제가 사람 많은 데 가는 걸 진짜 너무 싫어해요. 기빨려. 그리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사람이 기빨리면 클럽 돈 내준다 해도 난 안 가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누가 내가 아는 사람이 거기서 뭐 행사를 하든지 아니면 뭐 클럽을 열었어. 아, 그러면 가. 인사 차례. 그리고 가서 뭐 술도 한 잔 또 해보고 그건 가능한데 제가 막 사람 많은 데를 가면 진짜 뭐 아무것도 못해요. 아무것도 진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진짜 막 그냥 힘들다. 이, 이 생각밖에 안 해. 진짜. 그리고 저 고소공포증이 있어요. 고소공포증도 있고 환공포증도 있어. 난, 난 그냥 환자야, 환자. 나는 환자기 때문에 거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. 예. 바로 방종? 즉시 방종? 이것도 하나 넣을까요? 번외수로? 방종권 하면 될 듯. 방송권이랑 방송권, 방종권 존나 많은데요? 이걸 일 퍼센트로 나눠?
A few moments later.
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
됐다. 나 이거 그 백 번 시도할 수 있는 거 시뮬레이션 그래 할 수 있잖아. 총 천 번 실행. 자, 여러분들 보여드리겠습니다. 천 번 했을 때 quick view 서른두 번, 방세일 열다섯 번, 식대 한 번, 커대 한 번, 피대 영 번, 이십사 시간 네 번, 사십팔 시간 두 번, 똥게임 세 번, 게임 정해주기 일곱 번, 스쿼트 서른여섯 개, 아니 서른, 삼백육십 개, 푸시업 삼백팔십 개. 오 씨발, 이거 다시 한번 눌러봐. 천 번. 야, 공포게임은 진짜 죽어도 당첨이 안. 우와, 즉시 방종이 당첨됐어. 레전드. 아, 이거 서른세 개 해도 된다. 아, 씨발 아닌데? 잠깐만. 왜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이 다섯 번씩이나 당첨된 거지? 다시 천 번. 아니 이십사 시간 존나 잘 나오는데요? 아홉 번이나 나오는데? 기다려봐. 계산기 두들겨보자. 삼만 삼천 개잖아. 삼백삼십만 원. 아, 근데 이거 뭐 시뮬레이션이니까. 음. 아, 씨발 그래도 불안한데. 오케이. 서른세 개로 가겠습니다. 서른세 개. 아니 서른세 개 시작하자. 오케이, 서른세 개. 테스트 한번 해봐야지. 사 퍼센트인데요? 내 팔십오 퍼센트 어디 갔어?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열심히 잘 만들었네요. 일단 열두 시니까 마카오톡 살짝 들어가 볼까? 일일 보상은 받아야 될 거 아니야. 하! 진짜 나, 나 이런 거 되게 무서워해. 이렇게 딱 서른세 개로 딱 만들었는데 갑자기 막 뭐가 막 뜨면, 아, 그냥 처음 첫 룰렛이 원래 제일 무서워요. 원래 그게 가장 제일 무서운 게 맞아. 야, 근데 내가 테스트 한번 돌려가지고 사 퍼센트 나온 거는 이제 레전드였네 그러면. 하, 난 로또 안 산다. 운으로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운 안 됩니다. 어허.